네, 시장 상황이 참 복잡합니다. 오늘 오전에도 그래서 경제부총리하고 한국은행 총재가 조찬회동을 하면서 물가, 환율 이런 것도 좀 엄중한 상황이다. 다시 한번 얘기를 했죠. 지난주 금요일에는 대통령의 발언을 통해서 환율 상황 이런 것들이 어지럽다는 발언이 나오기도 했고요. 하지만 또 다른 곳에서는 기술의 발전이 이뤄내 나가고 있는 새로운 산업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작곡합니다, 뭐 운동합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이제는 발명도 한다고 합니다. 자, 에이아이는 어디까지 똑똑해지려고 하는 걸까요? 마침 오는 십구 일이 발명의 날이라고 하는데요. 오늘 특허발전소에서는 특허청의 김지수 특허심사기획국장과 함께 발명가를 꿈꾸는 에이아이의 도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국장님, 우리 에이아이가 발명하고 특허까지 신청해서 화제가 된 사례들이 제법 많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예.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작년에 그 국제적으로 그 인공지능 그 다보스가 발명을 했다고 전 세계 십육 개국에 신청을 해서 그 처리 결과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큰 논의가 있었습니다.
아, 그래요. 뭘 발명했나요?
예, 재밌는 건데요. 그, 어, 음식 용기 겉에 홈을 규칙적으로 파가지고 다른 그 로봇 팔하고 아니면 다른 음식 용기가 조립이 간편하게 레고 블록처럼 조립하기 가능한 음식 용기하고 저희도 눈을 깜빡깜빡하지 않습니까?
네. 네.
어, 인간의 신경 패턴이 이제 이렇게 일으키는 작용인데요. 그것처럼 이제 그걸 모방해서 램프가 깜빡깜빡거려서 위기 상황에서 쉽게 인식될 수 있는 그런 램프를 인공지능이 발명했다고 특허를 신청하셨습니다.
어, 대단하네요. 이게 특허를 발명한 게 에이아이다. 영국하고 미국이 함께 콜라보를 해서 내놓은 특허였다고 하는데 이 에이아이 발명 프로젝트가 추진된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예, 지금 말씀 주신 것처럼 뭐 영국과 미국의 유명한, 어, 법률 전문가들이라든지 아니면 인공지능 과학자들이 이제, 어, 신청을 하신 건데요.
네.
어, 이 프로젝트 이름이 이제 인공지능 발명자 프로젝트입니다. 이분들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어, 서유럽 사상의 어떤 정직을 강조하는 문화. 사람이 아니고 인공지능이 발명했는데 그걸 사람이라고 쓰면 안 되지 않느냐라는 정치 분야 하나 있고요. 어, 또 한 가지 문제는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발명을 하는 경우에 지금 대규모 프로젝트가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뭐 저번에도 언뜻 말씀드렸지만 신약 개발하는데 뭐 몇천억에서 몇 조까지 이렇게 들어가는데요. 어, 그런 사람이 하면 몇 년씩 걸릴 일들을 인공지능은 수많은 논문과 특허를 모아놓고 며칠 만에 분석해내기도 합니다. 사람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는 것이죠. 대신에 이제 그 인공지능을 이용하는 경우에 그 아직까지는 많은 비용이 많이 투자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특허가 인정 안 된다면 이분들이 투자를 하겠느냐.
음.
인공지능과 관련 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인공지능의 특허권이 부여돼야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음, 그래요. 이 부분 자체가 좀 새롭다 이렇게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에이아이가 작곡한다는 얘기는 사실 힙합 씬에서도 많이 나오거든요. 에이아이가 디자인을 한다 이런 사례도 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유럽의 유명한 그, 그 의자 그 개발업체인데요. 어, 캐드라고 있죠. Computer Applied Design이라고 옛날부터 컴퓨터를 이용해서 이제 디자인을 해왔는데 최근에 인공지능이 이제 그 저희들은 그 인공지능 먹는 밥이라고 그러는데 빅데이터 그 기술이 굉장히 발전하면서 기존에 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사람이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사람보다 나은 제품을 만들어냈다고 합니다.
그쵸. 음.
이거를 재작년에 그 유럽 지식재산청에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가구 회사의 에이아이 디자이너가 등장을 했다. 이것도 재밌는데 에이아이가 이제 못하는 게 없네요. 에이아이가 창작해내는 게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어, 좀 전에 말씀하신 음악도 말씀하셨고 미술도 말씀하셨는데 어, 저희들한테 이제 최근에 엔에프티라든지 이런 걸 이용해서 이제 많이 한다는데 창작물들을 인공지능을 위해서 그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심지어는 뉴욕 크리스티 경매 현장에서 이천십팔 년에 오억 원의 인공지능이 그린 그림이 팔렸고요. 근데 그 당시 화제가 됐던 이유는 뭐냐면 앤디 워홀이라고 세계적인 그 미술가가 있지 않습니까? 그분이 그린 그림보다 여섯 배 높은 가격에 팔렸다.
어.
그래서 굉장히 예술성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뭐 재작년에 이제 에스비에스에서 굉장히 저희들이 감동 깊은 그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돌아가신 작곡하신 김광석 씨나 김현식 씨 그리고 거북이의 터틀맨들을 목소리를 재생해서 그 살아있는 그 다른 가수들 같이 협동 콜라보 공연도 하고 그랬었죠.
네.
그리고 또 최근에 또 재밌는 게 뭐냐면 프로야구단 보면 응원가들이 항상 저작권 시비가 붙습니다.
아, 맞아요.
예, 근데 이제 그 케이티에서 케이티가 또 인공지능이 강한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 자회사에서 프로야구 응원가를 인공지능을 위해서 만들어 가지고 배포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래요. 제가 올해 이월에는 뉴욕 패션위크에서 엘지 에이아이하고 인간 디자이너가 협업해서 한 이백 벌 옷의 그 디자인 작품을 발표했다. 이런 것도 참 재밌게 봤는데 이제는 에이아이가 못하는 일이 없구나. 사실 약간 무섭기도 해요, 국장님. 이게 에이아이가 기사 쓴 지는 사실 몇 년 됐거든요.
맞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아주 기본적인 통계 소스만 제공을 하면 지금 꽤 많은 회사에서 경제 기사들, 단신은 에이아이 기자가 쓰는 기사들이 이미 publish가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에이아이가 사람처럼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저는 지분 구조가 좀 궁금해요. 결국은 에이아이를 만든 건 사람이고 딥러닝을 시키는 것도 사람인데 여기에서 창작된 창작물, 그러면 이게 백 퍼센트 에이아이가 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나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갈등이 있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옛날에는 단순한 그 펜이나 노트의 역할을 대신하던 인공지능이 점차 지금 삼, 사람의 영역을 조금씩 조금씩 침범하면서 삼, 사람의 역할을 대신하고 있죠.
네.
그런 경우에 있어서 어, 저희 사회가 가져올 그 법률적, 사회적, 문화 책임질 부분들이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긍정적인 부분에서 보면 인공지능이 생산해내는 부가가치들을 누구의 소유로 할 것인가라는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좀 전에 인공지능 발명자 같으면 권리 발생 요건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인공지능이 한 것들을 법률적으로 인정할 건가 말 건가. 왜냐하면 대부분의 나라들은 인-, 사람만이 발명자가 될 수 있다고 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법이라는 게 그 규정을 벗어나면 인정을 안 해주거든요. 그러다 보면 그 결과물에 대해서 소유권이 누구한테 있는 것이냐. 어, 짧게 말씀드리면 제 아들이 그 싱어송라이터인데요.
어, 그래요?
예, 예.
아니, 저희가 아는 분입니까, 혹시?
아, 아닙니다. 이제 홍대에서 인디밴드를 좀 하고 있었는데.
야, 저희 지켜볼 거예요. 홍대 인디밴드, 밴드 이름이 뭡니까?
<laughs> 아, 이 세계라고 이제, 어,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세계?
예, 예.
어, 응원할게요.
예, 예.
네.
근데 아들한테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작사, 작, 이제 음원 수익이 발생하면 삼십 퍼센트는 유통회사가 가져가 있고, 어, 삼십 퍼센트는 작사, 삼십 퍼센트는 작곡, 십 퍼센트는 공연하신 분들이 가져갑니다.
그쵸.
근데 인공지능이 요즘 가상인간들이 많이 공연을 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십 퍼센트는 누가 가져갈 것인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작사, 작곡을 인공지능이 했으면 그 지분은 누가 가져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이제 입법하신 나라들이 있습니다. 영국 같으면 어, 팔십팔 년도에 컴퓨터에 의해서 창작물이 발생을 하면 그 환경을 제공한 사람이 그 권리를 갖는다라는 규정을 이미 만들어 놓고 있고, 영연방 국가들이 그 이어서 뉴질랜드, 아이슬란드 이런 데가 따라서 이제 비슷한 법을 하고 있는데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제적인 논의가 활발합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법률적으로 공백을 메꿔가야 될 것인지, 그리고 좀 더 이제 넓게 본다면 지금 자율주행차라든지 그리고 닥터 왓슨이라고 사람을 대신 의사 선생님들 대신하는 인공지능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어, 뭐 의료사고가 났다든지 아니면 자율주행차가 길거리에서 사고를 낸다든지, 그럼 그 책임을 누가 지을 것이냐.
네.
지금 현재는 운전하신 분들이 사고를 내면 그 책임을 져야 되는데, 어, 그분이 내가 내 탓이 아니고 자율주행차 회사, 인공지능 회사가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들이 의료사고가 났는데 이거 내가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인공지능 닥터 왓슨이 실수한 거야. 음, 내 책임이 아니고 그 인공지능 회사 책임져야 될 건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교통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아, 우리가 고민해 볼 게 생각보다 굉장히 많네요. 저는 단순하게 사실 거기까지만 생각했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기간이니까 아, 이러다가는 음, 인공지능이 뭔가 만들어서 돈 벌면 사람 회계사가 그 연말정산이나 소득세 신고 대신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까지 해봤는데 어, 생각보다 철학적인 고민이 깊어요. 그러면 아직까지는 에이아이를 발명자나 창작자로 인정 안 하는 나라가 더 많다고 들었는데 어, 발명자로 인정을 받고 특허를 인정하는 나라들은 어디 어디가 있나요?
아, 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완벽하게 그렇게 한 나라는 없고, 어, 일부 국가에서 상반된 판결들이 나와서 좀 충격을 줬는데, 작년 여름에 호주에서 그 인공지능이 발명자로 인정돼야 된다라는 판결을 내려서 저희들이 그 큰 충격을 받았는데, 이유는 뭐냐면 저희들이 잘 아는 이유입니다.
네. 음.
어, 영어로 이제 발명자가 inventor 오알인데요.
네.
끝에 오알이 붙으면 뭐뭐 하는 사람, 뭐 저희들 teacher라든지 닥터라든지 뭐 이러지 않습니까?
아, 근데 다른 한편으로는 영문법을 이제 그 판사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엘리베이터나 컴퓨터처럼 꼭 사람이 아니고 도구도 그 뜻에 해당될 수 있다.
아. 이알도 오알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예, 예, 예.
야, 이거 참 재밌는 얘기인데 아, 시간이 아쉽습니다. 국장님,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런 변화들이 이제 산업계로 완전히 들어오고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사람과 에이아이의 공존, 요거 어떤 뜻으로 이해하면 될까요?
아, 앞으로 저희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 음, 이해뿐만 아니라 받아들이고 준비해야 되는 과정이 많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인공지능이 일으킬 사회적 변화 그리고 기술 변화에 대해서 어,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책임 공백을 어떻게 메꿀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또 저희들 한편의 숙제이기도 하고 다른 한편으로는 또 뭐냐면 어, 이런 법제도를 빨리 정비하는 나라일수록 관련 산업과 경제가 발전하더라.
네. 음. 네.
그래서 빨리빨리 이런 부분들을 준비해 나가야 되는 게 우리나라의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래요. 전문가 그룹 그리고 국회도 협조를 해야겠고 요거 아마 보험업계도 굉장한 이슈가 될 겁니다. 앞으로 저희가 그 새로 들어오는 소식들 있을 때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특허청의 김지수 특허심사기획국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